안녕하세요, 제이앤입니다. 푸켓 갔다가 돌아와서 하룻밤 완전 쓰러져 있다가 지금 정신을 차리고 <laughs> 오늘 좀 일을 좀 했는데요. 뭘 할까? 지난번에 얘기했던 대로 라이트룸을 보정하는 거를 알려드릴 건데요. 생각을 하다가 이번에 여행도 갔다 왔으니까 이제 앞으로 여행 가서 사진들을 많이 찍으실 시즌이 됐어요. 5월 초에 연휴도 있고, 그래서 여행 가서 뭐 사진도 찍고 뭐 여자친구 사진도 찍어줄 테고, 그거를 생각을 하니까 튜토리얼을 여자친구랑 여행 갔을 때 사진을 찍었을 때 찍고 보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조금 내용이 찍는 것부터 해가지고 보정하는 것까지 가는 부분이라서 내용이 조금 길어질 수도 있으니까 좀 잘 지켜봐 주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DSLR이나 미러리스를 가지고 가거나 아니면 요즘 핸드폰도 RAW 파일이라는 걸 찍을 수 있어요. RAW RAW 파일인데, 일단은 풍경이나 이런 걸 찍으실 때는 RAW 파일로 찍으실 거를 추천드려요. 요즘에 뭐 SD카드나 용량도 크기 때문에 RAW 파일 하나당 카메라 기종마다 다르지만 뭐 하나당 20메가, 30메가 하지만 그걸 가지고 찍어서 촬영을 하는 걸 추천드리고요. 찍으실 때는 어둡게 찍으셔야 돼요. 그러니까 구름이 잘 잡혔나, 하늘 구름이 있는데 구름이 나오나 안 나오나를 먼저 보셔야 돼요. 만약에 하늘이 구름이 하나도 안 나오고 뭐 인물이 피부가 잘 이쁘게 나왔다고 찍으시면은 나중에 그 보정을 할 때에 조금 잃어버리는 데이터가 많기 때문에 일단은 좀 어둡게 찍으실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하늘을 찍었다, 사람 배경에, 예쁜 배경에 사람을 넣고 찍었다 그랬을 경우 하늘의 구름이, 하늘의 노출이 맞아야 되는 거죠. 하늘이 제대로 나왔나 안 나왔나를 보시고, 사람이 어둡게 나왔다, 이건 걱정하지 마세요. 왜냐면 카메라는 밝은 거, 하얗게 날아간 하얀 사진은 복구가 힘들지만 거의 어둡게 검게 찍힌 사진을 갈 경우에는 요즘 카메라가 좋아가지고 프로그램도 좋아가지고 그것들을 회복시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찍으실 때는 구름에 나왔나 안 나왔나, 하늘이 나왔나 안 나왔나 보시고 찍으시면 돼요. 조금 전문적인 용어로는 히스토그램을 보고 찍으라고 얘기할 건데, 여러분 아직 히스토그램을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가 무슨 말 하는지 모르니까 일단은 하얀색이 안 나오게 딱 찍었을 때 하늘이 뭔가 보이게끔 찍으셔야 됩니다. 인물은 어두워도 보정해서 살릴 수가 있다. 그래서 이거는 보정을 염두에 두고 찍으시는 사진이에요. 만약에 보정 안 하실 거고 로우 파일 안 찍으실 거고 JPEG으로 찍는다면 피부톤에 맞춰서 찍으시고요. 그게 아니라면 로우 파일로 찍고 하늘에 노출이 맞았냐 안 맞았냐, 밝은 부분이 디테일이 있느냐 없느냐를 가지고 찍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히스토그램에 관한 설명은 나중에 제가 따로 유튜브에 만들어서 올리도록 할게요. 지금은 자잘한 설명을 다 빼고 필요한 것만 딱 하고 넘어가는 그러한 방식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찍은 걸 가지고 보정을 라이트룸 원본 RAW 파일부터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라이트룸으로 들어왔습니다. 오늘의 보정할 사진은 작년 아니고 재작년이군요. 2016년도에 사이판 가서 찍었던 사진이에요. 그냥 스냅샷인데 제가 보관하고 있었던 하드를 날려먹어서 사진이 별로 없어가지고 일단 제 외장 하드에 있던 사진을 꺼내봤습니다. 자, 모델님께 일단 사진을 튜토리얼에 쓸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 감사하게 여기고요. 자, 라이트룸 보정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완전 지금 캐논 RAW 파일 생이에요. 리셋 버튼 눌러도 이렇게 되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이제 요걸 가지고 보정을 할 건데요. 이게 어떻게 보면 지금 두 개의 요소가 있습니다. 인물이 있고요. 그 다음에 풍경이 있어요. 그래서 그 풍경과 인물을 동시에 보정을 하는 거라서 여행 가서 흔히 있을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RAW 파일로 찍었습니다. 캐논 RAW 파일로 찍었을 경우에 어떻게 보면 이미지가 굉장히 플랫하고 평평한 느낌이 나죠. 이제 이것들을 조금 보정을 하면서 쭉 가보도록 할게요. 자, 맨 위에 이 히스토그램을 켜놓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지금 이게 보면은 블럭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가 있잖아요. 자, 맨 마지막은 블랙, 여기는 섀도우 그림자, 여기는 midtone, 여기는 하이라이트, 여기는 화이트예요. 자, 요것들을 보시면서 보정을 하셔야 돼요. 기본적으로 RAW 파일은 있었던 그 데이터를 한꺼번에 다 잡았기 때문에 이 히스토그램이 다 요 끝에 안 걸리게끔 촬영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걸 잘 모르겠다 싶으면 요 하늘에 요런 게 디테일이 나왔나 안 나왔나 확인을 해보시면서 촬영을 해주시는 것을 부탁드려요. 일단은 RAW 파일로 찍으셔야 오늘의 보정을 따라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여기 수평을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수평 맞추실 때는 이 자 모양을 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려주세요. 그러면 수평이 자동으로 맞춰집니다.
이렇게 수평으로 맞췄고요. 자, 기본적으로 제가 처음 마음에 하는 거는 뭐냐면 지금 데이터들이 굉장히 지금 역광이기도 하고 빛이 여기 뒤쪽에서 들어왔죠. 그쵸? 역광이기도 하고 데이터가 일단은 최대한 플랫하게 만들 거예요. 일단 데이터를 가운데로 쭉 끌어 모은 다음에 거기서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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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정할 계획입니다. 그래서 여기 하이라이트에 있는 걸 최대한 끌어오시고요. 섀도우도 최대한 끌어와 주세요. 그쵸? 그리고 나서 그리고 컨트라스트 최대한 빼주세요. 굉장히 플랫한 이미지가 되었죠? 자, 이 상태에서 midtone에 여기 위에 있는 데이터를 midtone에 제가 갖다 둘 거예요. 최대한 많은 정보를 가질 수 있는 그 midtone이 있는 그곳에 모아둘 겁니다. 자, 요 정도쯤이 될 것 같죠? 자, 이렇게 모아도 놓고 이거를 조금씩 조금씩 양쪽으로 모아가면서 원하는 부분만 컨트라스트를 집어넣을 거예요. 자, 처음으로 할 것은 화이트와 블랙을 클리핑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화이트와 블랙에 아, 여기부터 화이트고 여기부터 블랙이야 라고 시작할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요. 화이트를 쭉 끌어 다시 당기시면서 여기 끝에까지 살짝 닿을 정도까지 끌어가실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하냐면 Alt나 옵션 키를 누르면 이렇게 하고 색깔이 바뀌기 전까지 이렇게 해주세요. 블랙도 마찬가지로 색깔이 나오기 전까지 클리핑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쵸? 그러면 아까보다도 벌써 조금씩 조금씩 구색을 갖추기 시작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 clarity 명료도인데 한국 버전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대부분의 풍경 보정하시는 분들이 이게 올리면 좀 쨍해지거든요. 쨍한 사진 원하셔서 이렇게 하는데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쨍하게 이렇게 명료도를 올리게 되면 여기 보이시나요? 여기 확대를 좀 해볼게요. 여기 컨트라스트 대비가 심한 부분에 하얀색 선이 생기면서 이걸 헤일로 현상이라고 하거든요. 자연적으로 없는 현상이 생겨요. 그래서 풍경 사진을 잘못 보정했을 경우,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대충 보정했을 경우 이 헤일로 현상이 있으면은 프로 세계에서는 쳐주지 않습니다. 이걸 없이 보정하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헤일로 현상을 없애기 위해서 되려 명료도를 낮춥니다. 낮춰서 이 경계면에 블러를 주는 거죠. 그쵸? 너무 많이 낮추실 필요는 없고 경계면이 잘 흐릿해질 정도까지만 살짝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은 여기 다른 디테일이 죽지 않느냐? 그 부분은 나중에 따로 또 보정을 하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여기까지 보정 잘 따라오셨죠? 자, 그 다음에 컨트라스트를 빼게 되면은 색이 죽습니다. 그래서 활기와 채도를 조금씩 높여줄게요.
자, 여기서 중요합니다. 이 톤 커브에서 대비를 줄 거예요. 그래서 밝은 부분은 좀 밝게 좀 밀고요. 어두운 부분은 조금 어둡게 밀 거예요. 그쵸? 쭉 밀고 암부도 너무 사라지지 않을 정도 살짝 해주고 하이라이트도 끌어옵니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끌어옵니다. 그래서 before after가 벌써 이만큼 바뀌었어요. 그쵸? 자, 그렇게 되었고요. 자, 그 다음에 하고 싶은 게 뭐냐면요. 인물의 피부톤이에요. 피부톤이 일단은 인물 사진에서 굉장히 중요한데요. 일단 전반적으로 지금 인물의 피부톤이 지금 굉장히 뭐랄까 좀 따뜻한 편이에요. 그래서 이 따뜻한 편이기 때문에 이거를 피부톤을 조금 쿨 톤으로 다운을 시킬 건데요. 피부톤만 쿨 톤으로 다운 시키기 위해서 여기 위에 있는 이 동그라미 표시되어 있는 거 있잖아요. 요 원형 마스크를 요렇게 피부 있는 데만 이렇게 씌워줍니다. 자, 씌워졌는데요. 여기 invert를 누르셔야 이 원 쪽 안에만 적용이 되는 거거든요. 자, 이 상태에서 temperature, 그러니까 화이트 밸런스를 살짝 줄입니다. 쿨 톤이 되었죠. 그쵸? 자, 피부톤이 좀 밝았으면 좋겠다 했을 경우 그렇게 원한다면 살짝만 올려줄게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서 하이라이트와 디테일을 또 따로 할 수가 있는데, 일단 하이라이트를 살짝 내리고 섀도우는 이미 충분히 디테일이 살아 있어서 머리 보세요. 있어서 안 하겠고요. 되려 블랙 포인트를 좀 더 당겨서 컨트라스트를 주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clarity를 살짝 전반적으로 낮췄기 때문에 clarity를 살짝, 그러니까 명료도를 살짝 올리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쵸? 그래서 이거의 변화를 보시면 before, after 이렇게 되는 거죠. 그쵸? 잘 따라오셨죠? 자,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됐어요. 그래도 색깔을 조금 더 만져보도록 할게요. HSL이라고 해서 Hue Saturation Luminosity 또는 Luminance라고 되어 있는데, hue 색조와 채도와 그 다음에 광도를 조절을 할 거예요. 저는 이제 코랄색을 좋아해서 이 빨간색에서 약간 오렌지 계열로 살짝 밀고요. 옐로우에서 다시 주황 계열로 살짝 밀어주는 그런 것들을 자주 쓰고요. 여기 보면은 녹색을 약간 아쿠아 계열로 살짝 밀고 아쿠아도 좀 더 청록 계열로 살짝 밀도록 하겠습니다. 채도는 여기 녹색이 많이 죽어서 녹색 채도를 살짝 올릴 거고요. 그 다음에 파란색이 너무 파란 건 너무 표시가 나서 되려 파란색은 채도를 살짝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대신에 아쿠아색을 좀 더 채도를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광도에 가서는 여러분 피부는 오렌지 계열이거든요. 그래서 오렌지 계열의 광도를 살짝 올려주시면 피부톤이 살짝 밝아지는데, 너무 올리게 되면은 너무 말이 안 되게 되죠. 그래서 살짝만 움직여주세요.
자, 여기까지 했을 때 벌써 before, after, before, after 많이 달라졌죠. 그쵸? 자, 그리고 그 다음에 할 부분 뭐냐면 여기 하늘에 디테일이 좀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라데이션을 넣을 거예요. 그래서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Shift를 누르면 반듯하게 됩니다. 그라데이션 필터를 가지고 오시고요. 지금 보면은 이 노출을 살짝 낮춰주세요. 살짝 낮춰주시고 컨트라스트를 올려줘서 디테일을 좀 더 가져옵니다. 그쵸? 자, 디테일을 가져왔으면은 이게 하얀 건 하얀 거, 어두운 건 어두운 걸 끌어오다 보니까 여기가 너무 블랙처럼 돼 있어요. 그 블랙을 살짝 가져와서, 그쵸? 블랙을 살짝 가져와서 밝혀줍니다. Clarity도 살짝 올려줘서 디테일을 좀 더 가져오고요. 자, 문제는 뭐냐면 아까 말했던 헤일로 현상이 또 다시 일어났어요. 자, 이 부분은 어떻게 처리하냐면요. Close하고 이게 brush tool입니다. Brush tool에서요. 밝기를 조금 줄이고 이 clarity, 명료도를 낮춘 채로 이 부분을 칠할 거예요. 이 경계면을. 자, 경계면을 칠했습니다. 그냥 밝기는 그대로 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경계면을 칠해서 부드럽게 그 경계면이 너무 딱 떨어지지 않도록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마찬가지로도 이쪽으로도 헤일로 현상이 안 드러나게끔 clarity를 낮춘 상태에서 경계면을 칠해주세요. 이래도 안되면 컨트라스트를 더 낮춰주시고요. 그래서 이 경계면에 하얀색 헤일로 현상이 보이지 않도록 보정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자, 요렇게까지 진행을 했어요, 여러분. 자, 그래서 굉장히 많은 툴을 쑥쑥쑥 썼는데 조금 만지다 보시면 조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그 다음에는 뭘 하셔야 되냐면요. Sharpening은 포토샵에 넘어가서 할 거예요. 그래서 sharpening은 안 건드리도록 하겠고요. 대신에 noise reduction을 할 겁니다. 왜냐하면 저희가 암부를 엄청 끌어왔어요. 보시면 요즘 카메라는 더 좋아가지고 안 할 필요도 있겠지만 지금 거의 섀도우를 100으로 끌어놨거든요. 그래서 이 암부에 노이즈가 생길 게 뻔히 있기 때문에 암부 노이즈를 줄이기 위해서 한 30 정도만 noise reduction을 걸 겁니다. 컬러도 살짝만 조금 더 올리고요. 그 다음에 렌즈 컬러 profile을 적용을 시켜서 색수차나 왜곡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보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하면 얼추 다 건드렸거든요. Vignetting을 넣을 거냐 안 넣을 거냐는 개인 문제인데요. 여기서 vignetting을 살짝 넣어서 시선이 여기 좀 어둡고 여기 그 인물에게 집중할 수 있도록 vignetting을 살짝 이렇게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레이는 필름 그레인인데요. 여기 지금 필카 느낌으로 가는 게 아니고 약간은 조금 모던하고 깔끔한 느낌이기 때문에 그레이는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까지만 해도 아까 before, after, before, after 원본 사진에서 굉장히 많이 바뀌었죠. 자, 여기 보니까 여기 saturation이 너무 심하게 들어가 가지고 여기가 조금 부자연스러워 보이거든요. 요거를 빼려고 한번 보정을 할게요. 아까처럼 브러쉬를 한번 눌러주시고요. 자, 이거를 전부 다 원점으로 돌려서 먼저 이펙트 부분을 더블 클릭하면 0으로 되거든요. 이렇게 꿀팁. 자, 여기서 saturation을 뺄 겁니다. 그래서 saturation 채도를 여기 있는 거를 쭉 빼서 브러쉬를 칠하겠습니다. 이거 너무 뺐네요. 자, 이렇게 칠해 놓은 다음에 다시 올려도 돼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래서 너무 들어간 부분을 살짝 줄여서 힘을 좀 뺄게요. 이렇게 힘을 이렇게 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또 너무 뺐으니까 살짝 올려서. 네, 오케이. 자, 다시 한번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원하신 부분의 채도를 뺄 거예요. 자, 새로운 브러쉬로 가서 New. 자, 이 부분에 대비를 올릴 겁니다. 아까 전반적으로 명료도를 낮췄기 때문에 명료도를 한번 올려볼게요. 그래서 컨트라스트를 올려주시고요. 컨트라스트 살짝 올리고 명료도를 올리고, 그 다음에 명료도를 올리게 되면 채도가 빠지거든요. 그래서 채도도 살짝 올린 상태에서 브러쉬로 한번 칠해 볼게요. 자, 이렇게 칠해서 이 바위 디테일을 좀 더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디테일이 조금 더 많이 살아나죠. 그쵸? 그래서 여기 디테일들을 좀 더 살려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바위나 디테일은 살아나도 되는데 피부 디테일은 굳이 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디테일을 살려가지고 보정을 하도록 할게요. 자, 조리개를 여기서 더 조이고 찍을 수 있었는데 전부 다 포커스가 맞고 쨍하게 되면 인물이 죽을까 봐서 저 같은 경우는 조리개를 3.2에 놓고 찍었어요. 근데 전체 포커스를 맞추고자 했다면 조리개를 F8 정도 놓고 찍으셨으면 좋았을 것 같고요. 그리고 F8 이상 올라가게 되면은 이 렌즈에 묻어있는 먼지나 물방울이 이 이미지에 잡히게 돼요. 그래서 그 보정하는 게 너무 힘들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F8 정도나 높이 올라가봤자 11 정도에서 풍경 사진을 찍고 나중에 후보정으로 그 디테일을 좀 더 살리는 쪽으로 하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속도가 또 생명이니까요. 자, 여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before, after를 한번 볼까요? 자, before, after, before, after. 자, 굉장히 많이 살아났죠? 자, 그리고 나서 또 해볼 만한 부분이 뭐가 있을까 했는데 이 정도면 얼추 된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얼추 돼서 나머지는 포토샵에 넘어가 가지고 보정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포토샵으로 어떻게 넘어가느냐? 컨트롤 E 또는 맥에서는 Command E를 눌러주시면 포토샵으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눌러서 포토샵으로 넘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포토샵에서 넘어왔는데요. 이 포토샵 파트는 제가 잠깐 끊고 다음 편에서 지속하도록 하겠습니다.